봐봐. 오른쪽 그림에서 각 B, 각 B는 지금 여기 있는 각이네. 이거의 엇각의 크기를 물어봤어. 자, 얘랑 얘랑 이렇게 지나가는 두 개 평행하진 않아도 이거 위를 가로질러 가는 직선이 있었다. 그치? 여기서부터 자, 반대시계 방향으로 선생님이 일, 이, 삼, 사를 한번 적어볼 거야. 그럼 얘도 이렇게 봤을 때 일, 이, 삼, 사를 적어볼 수 있겠다. 같은 숫자가 있는 걸 동위각이라고 하잖아. 자, 그럼 B의 동위각은 여기, 그거의 엇각은 그거의 맞꼭지각인 여기다. 그치? 그러니까 요렇게 생긴 게 여기에 엇각이 여기가 되는 거야. 자, 그러면 B의 엇각은 여기니까 아, 삼 엑스랑 같겠구나. 맞꼭지각으로 이렇게 각이 똑같을 거야. 그럼 이만큼이 백팔십 도니까 삼 엑스 더하기 사 엑스 플러스 십이가 백팔십 도가 되겠다. 그치? 그럼 동류항끼리 더해볼까? 칠 엑스는 백팔십 도 하고 얘는 이렇게 이항을 해서 마이너스 십이가 될 거야. 해서 칠 엑스는 백육십팔 도가 되겠다. 그치? 그럼 양변을 칠로 또 나눠볼게. X는 그러면 이십사 도라고 나오겠다. 근데 우리 X만 구하면 끝나는 게 아니라 이 각 전체를 구하려면 세 배를 또 해야지 이 각이 나오는 거야. 그래서 그거 잊지 말고, 그러므로 삼 엑스를 구하는 거라서 삼 곱하기 이십사를 해주면 칠십이 도라고 나오겠지. 이해가 되겠어?
네.